충청북도 충주탄금대 탄금호에 다녀왔습니다. 비록 우륵이 가야금을 탔던 탄금대는 담지 못해 아쉬움이 남지만 탄금호를 영상에 담으며 우륵의 가야금 거문고를 떠올려 봅니다. 충주의 탄금대, 그리고 그 앞에 펼쳐진 탄금호는 가을비 속에서 고요한 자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비는 호수를 부드럽게 두드리며 잔잔한 파문을 일으키고, 안개처럼 피어오르는 물안개가 이곳의 고즈넉한 풍경을 한층 더 신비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빗소리와 함께 들려오는 자연의 속삭임 속에서 문득 오래전 이곳을 울렸던 우륵의 거문고 소리가 귓가에 들려오는 듯합니다. 우륵, 그가 이곳에서 거문고를 연주하며 세상을 노래한 순간들은 마치 이 탄금호에 녹아든 듯이 여전히 남아있습니다. 한때 신라의 음악가였던 우륵은 자신의 거문고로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지며 그 시대의 풍경을 음악으로 그려냈습니다. 특히 이곳 탄금대에서 그의 거문고는 비와 바람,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사람들의 애환을 표현했을 것입니다. 그의 연주는 단순한 음악을 넘어 삶의 희로애락을 담아내던 예술이었습니다. 천년이 지난 지금 탄금대에 서서 빗속의 탄금호를 바라보면 마치 그 옛날 우륵의 음악이 이곳을 물들였던 흔적을 따라 우리는 과거로 돌아간 듯한 감각에 빠집니다. 우륵의 거문고 소리는 당시에는 이곳에서 퍼져나갔겠지만 오늘은 빗소리와 함께 호수 위에 조용히 울려 퍼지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킵니다. 비는 끊임없이 내리고 있지만 그 빗속에서 탄금호는 오히려 더욱 깊은 평화를 담고 있는 듯합니다. 마치 세상의 모든 소음이 멈춘 듯 호수는 고요하게 우륵의 선율을 품고 있습니다. 빗방울 하나하나가 마치 거문고의 현을 튕기듯 섬세하게 물을 두드리고 그 물결은 잔잔하게 번져나가며 자연 속으로 스며듭니다. 탄금대에 서서 이 모든 풍경을 마주하면 우리는 단순히 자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닌 자연과 역사의 교감을 느끼게 됩니다. 우륵이 이곳에서 거문고를 연주하던 그 시절 그의 음악은 사람들의 가슴속 깊은 곳을 울렸을 것입니다. 오늘도 탄금호에 내리는 이 비는 우륵이 남긴 선율처럼 사람의 마음을 차분하게 적셔주고 있습니다.
탄금대와 탄금호, 그리고 가을비 속에 흐르는 우륵의 거문고 선율은 세월이 흘러도 변치 않는 이곳만의 매력입니다. 비가 그치면 탄금호의 물결은 다시 잔잔해질 것이지만, 우륵의 음악은 언제까지나 이곳에 남아 우리를 이끄는 듯 속삭일 것입니다.